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간단합니다. 네, 영어 대화 설명 동영상입니다. 네, 설명 들으시고 나서 그냥 있으면 말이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설명 듣고 나서 읽기 파일 클릭하셔야 돼요. 읽기 파일 클릭해서 삼십 번 내지 오십 번을 어, 신나게 읽으세요. 별 욕심 없이 어, 이거 외워야 되는데 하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재밌게 재밌게 읽으세요. 큰 소리로 재밌게 읽다 보면 외워집니다. 줄줄줄 나와요. 그러면 한국말로 요약을 해놓고 한국말만 보고 줄줄줄 실시간으로 연습을 잘 해 두시는 거예요. 네, 보겠습니다. Excuse me, 저기요, 실례합니다. 라고 말을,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건, 아는 사람은 hey 하면 되겠죠. 예, 그리고 이름 부르면 되죠. Excuse me, excuse가 원래 용서하다. 나를 용서하세요. 이 말은 용서, 어, 실례인 줄 알지만 뭐 좀 내가 좀 부탁드릴 게 있어서 실례 좀 하겠습니다. 저기요 하고 말 걸 때, 저기요 하고 말 걸 때, 어, 실례합니다. Excuse me 이가 되죠. Is there가 두 줄이고요. 원래 어디서 나왔어요? There is인데 동사가 앞으로 가서 묻는 말이 된 거죠. 예, there is는 there가 원래 거기에, 저기에, is가 있다, 저기에 있다인데 문장 맨 앞에 주어 자리를 뺏고 나와서 해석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저기에 있다가 아니라 그냥 있다가 되는 거죠. 하나 있을 땐 there is, 두 개 이상 있을 땐 there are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 개가 있니? 하고 물어볼 때는 are there? 이렇게 물어보게 되겠죠. 여기는 하나니까 flower shop, shop이 하나죠. 주어가 하나니까 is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there is가 있다, is there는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Flower shop, 꽃가게가 여기 있습니까? Nearby, 근처에, 가까이에, 근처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근처에 꽃가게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Yes, 네, 있어요. 되죠? There is의 줄임말이죠. 있다죠. There 문장 맨 앞에 해석해주지 않아요. One, 하나가 있어요. One 뭐 대신 썼어요? Flower shop 대신 썼어요. Near here, near는 뒤에 거 근처에, 여기 근처에, 이 근처에 어, 하나가 있습니다. 가 되죠. Could you, 어, 뭐뭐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하죠. Can you보다 더 공손하고 정중한 표현이에요. 네, Can you? 너 뭐 해줄 수 있니? Could you? 뭐 해줄 수 있겠니? 뭐 그 정도인데, 예, could you, could you 하지 않고 could you 하지 않고 could you, could you 부드럽게 되죠. 발음이요. Could you, could you 뭐뭐 해줄 수 있으시겠습니까? 라고 예, 정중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Tell me, 나를 말하다가 아니라 나에게 말해주다죠. 나에게 말해주다. 나에게입니다. How to는요. 뭐뭐 하는, 뒤에 거 하는 방법이에요. 뭐뭐 하는 방법. 어떻게 뭐뭐 하는지니까 뭐뭐 하는 방법. Get은 도착하다예요. Arrive의 의미죠. 거기에 어떻게 도착하는지 나에게 말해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can you보다 더 어렵게 정중하게 물어봤습니다. Could you tell me가 되는 거죠. How to, 뭐뭐 하는 방법. Get은 도착하다. 그래서 어, 어, 우체국에 어떻게 가니? 꽃, 꽃집에 어떻게 가니? 이렇게 물어볼 때 가다, go보다 get을 더 많이 써요. 어떻게 도착합니까? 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how to go there보다 how to get there를 많이 쓴다. How to go there는 거의 안 쓴다. 예요. 그래서 한국말로는 어떻게 가는지라고 말하죠. 어떻게 도착하는지라고 우리가 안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가는지 알려줄 수 있습니까? 말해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Sure, 물론이죠. Of course랑 같죠. Of course. 당근이죠. 이 말이죠. 물론이죠 하고 흔쾌히 가르쳐주는 거예요. Go, 가세요. Straight, 쭉 가라. 그러니까 뭐 우회전 좌회전 하지 말고 직선으로 가라는 거죠. Straight, 쭉 가세요. One block, 한 블럭을 쭉 가세요. 그리고는 turn, 왼쪽으로 돌아라 하죠. Left, 왼쪽, turn, 돌다. 메인가에서 이 말이죠. 이거 그 street 이름이죠. 메인가에서 왼쪽으로 도세요. 그러니까 도시마다 main street가 있어요. 그래서 중심 상가, 중심가를 어, 이름이 메인가가 됩니다. 어, turn left on, 어, 메인가에서 왼쪽으로 돌라고요 하고 다시 한번 되뇌인 거죠. 다시 한번 물어보면서 머릿속으로 외우는 거예요. 메인가는 그 도, 도, 도로 이름이기 때문에 대문자 씁니다. 그리고 도로는 도로 속을 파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on이죠. On. 그 도로 상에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The flower shop. 꽃집은, 꽃가게는 당신의 오른쪽에 있을 겁니다. 그죠? 왼쪽에 오른쪽에 할 때 on을 쓴다. At your right 아니고 on your right이 되는 거죠. 예, 있을 겁니다. Be가 있다죠. 그 다음에 light이 아니라 right이죠. 이거 중요합니다. 예, light 아니고 right, right. 우, 라, it이에요. 우, 라를 한 박자 하는 거죠. 라, 라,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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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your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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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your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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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여섯 번을 반복하세요. 일 분을 투자해서 R 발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심심, 심심해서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 중요해서 해드리는 거예요. 항상 잊지 말고 꼭 하죠. 제가 네, 어, 잊어버리면 못하지만 잊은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It is between A and B예요. A와 B 사이에. 그것은 뭘 가리켜요? 꽃가게를 가리키는 거죠. Is, 있다. A와 B 사이에 은행과 hospital, 병원 사이에 있습니다. hospital에서 hospital 약화돼요. hospital, hospital, hospital 이렇게 되죠. Hos, P보다 hosp 로 경음화돼요. hosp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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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spital. 많이 따라하고 연습하세요. 예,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파일 가셔서 삼십 번 예, 채우시면서 이렇게 바를 정자로 삼십 번 채우시면 한국말 보고 줄줄 나옵니다. 줄줄 나올 때까지 연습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